한국의 포방부가 미사일 화력을 대폭 증가시켜줄 초대박 기술을 개발 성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 침공을 단행한 러시아가 고전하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로 우크라이나군의 대전차 미사일을 꼽고 있습니다. 미국, 영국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직후 제블린, NLAW 등 대전차 미사일을 우크라이나에 대량으로 지원했었는데요. 우크라이나가 이들로부터 지원받은 대전차 미사일만 1만 7천 기에 달합니다. 제블린과 NLAW는 기갑부대를 무력화하기 위해 개발된 무기로 목표물을 맞힐 때까지 사수가 자리를 뜰 수 없고 파괴력도 약했던 대전차 미사일의 한계를 보완했습니다. 실제로 제블린, NLAW는 무선 방식으로 목표물을 타격하기 때문에 사수는 쏘고 바로 피하면 되고 전차의 가장 약한 상부를 타격하는 top attack 방식이어서 파괴력도 릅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군 전차들은 곳곳에서 날아드는 제블린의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이러한 유도무기가 적을 향해 계속해서 날아가기 위해서는 미사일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최근 대한민국 포방부에서 이러한 유도무기의 화력을 대폭 업그레이드 시켜줄 초대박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래전부터 선진국들은 미사일로 대표되는 유도무기 성능을 향상하기 위해 많은 노력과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유도무기인 중장거리 탄도미사일이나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의 성능과 파괴력을 높이기 위한 유도무기 작동에 필수적인 열전지 기술에 사활을 걸었는데요. 열전지는 미사일이 발사된 뒤 약 200초간 표적을 탐색하고 방향을 바꾸는 데 필요한 전기에너지를 공급하는 부품으로 무게는 1kg에 불과하지만 출력은 폭발적인 힘을 자랑합니다. 예를 들어 출력은 우리가 흔히 쓰는 알칼리 건전지보다 200배가량 되는 정도인데, 즉 미사일에 사용되는 맞춤형 전지가 바로 열전지인 겁니다. 이는 최초 10년 이상 써야 하는 미사일을 버튼만 누르면 발사될 수 있도록 점화시키는 주인공으로 작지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매우 귀중한 부품인데요. 그리고 현재 유도무기에 탑재되는 전지의 경우 민수 분야에서 사용되지 않는 특수한 열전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열전지는 평소 보관 시 전지로서 성능을 나타내지 않게 이온 부도체로 존재합니다. 미사일과 같은 유도무기는 평상시에는 사용할 일이 없고 전시 상황이 발생하면 목표 성능의 100%를 1초부터 2초 이내에 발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도무기 발사 절차에 따라 전기 신호가 회로에 가해지면 내부 부품이 발화되면서 순간 500도 이상의 열을 발생시켜 전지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열전지는 짧은 시간 안에 폭발적인 출력을 내야 하기 때문에 고도의 기술을 요하는 건 당연하며 미사일 맞춤형 전지다 보니 돈을 주고도 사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실제로 관련 기술을 보유한 국가들은 수출을 엄격하게 통제하고 있는 상황으로, 이에 따라 우리도 지난 2009년 국과연에서 개발에 착수해 국내 최초로 열전지 핵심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후 국과연은 세계 최초로 금속 합금폼을 사용한 리튬음극 기술을 독자 개발해 유도 무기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최근 대한민국은 세계를 또 한 번 놀라게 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무려 중력의 3만 배 충격을 견디는 충격 활성식 소형 고출력 열전지 기술의 국산화에 성공하는 쾌거를 이룬 겁니다. 이로써 더 멀리 날고 더 정확하게 표적을 타격하는 국산 차세대 스마트포탄 제작에 청신호가 켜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ADD는 국내 최초로 포탄의 발사 충격에 의해 스스로 작동하는 충격 활성식 열전지를 개발해 별도 외부 전원 공급이 없는 유도 포탄 체계에도 열전지 탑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ADD에 따르면 기존 열전지는 외부의 별도 전원이 필요해 포탄에 탑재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개발된 열전지는 포탄이 발사될 때 나는 충격에 의해 작동해 외부 전원 공급이 없는 유도 포탄 체계에서도 작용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소형화되고 고출력을 낼 수 있어서 정밀 유도 포탄에 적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GPS와 유도 무기체계, 무인 항공기 등을 조종하는 데 쓰이는 관성측 정장치에 전원을 공급해 다양한 유도 포탄 체계의 정밀도를 높이고 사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로써 무기 체계의 성능을 높이는 데 지대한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ADD는 이번 열전지의 성능과 구조 안정성을 다양한 고충격 환경에서 검증했는데요. 실제로 포를 쓸 때와 같은 발사 충격을 가하기 위해 가스건을 활용해 발사 시험을 했고 중력 가속도의 3만 배 이상에 달하는 충격을 가했는데 이 같은 충격에도 정상 작동하고 구조적으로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듯 한국은 설계부터 시험까지 순수 국내 독자 기술로 이 모든 테스트를 진행해 전방위적인 원천 기술을 확보하는 큰 성과를 거둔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화력 덕후 한국인데요. 뿐만 아니라 최근 한국은 유도무기에 사용되는 열전지 용량을 기존보다 2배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유도무기용 열전지 고성능 전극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해내면서 전 세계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기술 두 가지가 모두 올해 이뤄낸 것인데요. 이는 기존 열전지 음극 제조 공정의 단점으로 꼽혔던 긴 제조 시간과 고비용, 용량의 한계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기술 성과인데요. 최근 ADD는 3차원 구조 고성능 음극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유도 무기에 사용되는 열전지는 500degree Celsius 정도의 고온, 고하중에서 작동되는 특수 전지입니다. 이번에 개발된 기술을 적용하면 제조 시에는 용융된 리튬을 금속 다공체에 잘 함침되도록 하고 작동 시 용융 상태의 리튬을 고온에서 흘러내리지 않고 고하중에서 전극의 형태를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민수 분야 전지의 핵심 부품인 고에너지 밀도 전극에도 활용이 가능해 휴대용 전자기기, 전기 자동차용 리튬 배터리에도 폭넓게 적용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이러한 고에너지 밀도 전극 분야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최고 성능의 유도무기 및 어뢰용 전지 개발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한국의 미사일 전력이 얼마나 더 강해질지 상상이 안 되는데요. 그리고 ADD뿐 아니라 국내 중소기업도 미사일 전력을 뒷받침하는 열전지 기술이 상당한 수준에 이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에서 세계국만 생산하는 미사일 부품을 만드는 기업 중 한 곳이 바로 한국 기업 비츠로밀텍인데요. 비츠로밀텍은 우리 군이 운용 중인 중거리 지대 공미사일, 전술 함대 지미사일, 어뢰, 기만기 등 유도무기의 핵심 부품인 열전지를 개발 공급하는 특수전지 분야의 대표 방산업체입니다. 일반적으로 열전지는 열을 가하면 내부의 고체 전해물질이 녹아 활성화되는 전지로 장기간 보관해도 성능 발휘에 제약이 없어야 하는데요. 비츠로밀텍의 특수한 기술을 바탕으로 극한의 상황에서도 전부 작동하도록 설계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츠로밀텍은 100% 수입에 의존한 군용 열전지를 ADD와 공동 개발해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기술력을 인정받았는데요. 과거에는 해외 열전지를 구입하려면 수출국의 승인을 얻느라 1에서 2년 전에 주문해야 했지만 비츠로밀텍이 열전지 독자 생산에 들어간 뒤 납품기간은 3개월로 단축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비츠로밀텍은 선진국 업체가 독과점하고 있는 세계 열전지 시장에 뛰어들어 영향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현재 미사일에 들어가는 열전지 분야는 미국 EPT, 프랑스 ASD, 이스라엘 라파엘 등 세계사만이 생산해왔는데 비츠로밀텍이 이 분야에 뛰어들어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군은 중거리 지대 공미사일, 함정에서 육상 표적을 공격하는 전술 함대 지미사일, 어뢰, 기만기 등을 자체 생산에 배치함으로써 주변국에 대한 억지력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있는데요. 이런 미사일 개발은 ADD를 비롯해 대기업 방산업체들이 큰 역할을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러한 작은 핵심 부품들을 생산하는 강소기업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대한민국의 크고 작은 여러 기업들이 힘을 합쳐 이뤄낸 성과물인데요. 이처럼 우리 군의 미사일 전력을 뒷받침하는 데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비츠로밀텍은 수출 부문에서도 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16년 터키 유력 방산업체인 로켓산 ROKETSAN과 열전지 공급 계약을 맺고 열전지를 처음으로 납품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남아공과 브라질 등에도 활발히 진출하며 소기의 성과를 보였습니다. 지금도 주요 선진국들은 유도무기에 사용되는 열전지를 개발하기 위해 많은 노력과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가운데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열전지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계획을 차근차근 세워나가 현재 실제로 세계 최고 수준에 걸맞는 성과를 내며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미사일 전력의 튼튼한 뿌리 역할을 하는 열전지 기술의 발전을 앞으로도 한국이 선도해 나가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국방부 연구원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오직 평화만을 위한 더욱 강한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무기 소재 개발을 지속적으로 해서 세계 최고 대강소 기업들이 많이 탄생해야 한다. 그것이 국방부의 역할이다. IT 강국이 방산 분야도 강해질 수밖에 없다. 거미줄처럼 이어져 있는 연관성. 반도체, 로봇, AR, VR, 2차 전지, 드론, 게임, 양자기술, 양자암호 등등 활용 잘하는 우리나라의 최적이다. 지금은 우리나라의 전투기 자동 대량 양산 기술을 미국도 노리고 있는 현실. 실제 전쟁에서 갑이 될 기술이군요. 우리의 DNA는 15세기 1000년간 인류를 바꾼 1위 기술인 금속 활자와 한글, 한자, 동이족이 만듦 최초의 현대 국가체계가 증명합니다. 국뽕이 아닌 팩트입니다. 이런 기사를 보면 그런 DNA를 보는 것 같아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정의롭지 못하고 반성도 없는 그런 전범국과 외세에 다시는 나라를 잃는 일이 생겨선 안 되고 거기에 꼭 필요한 것이네요. K9A3 개발되면 사거리가 100km 이상 되면서 정확한 목표 타격 유도포탄이 이래서 가능한 것이군요. 포방부 하팅. 모든 첨단 기술을 나라의 국방을 강화하고 경제력에 이용할 수 있도록 합시다. 첨단 기술 도둑질하는 간첩에 주의하세요. 초대박 기술을 두 번 놈이 알지 못하게 하라. 기레기 모아놓고 기술을 유출할 우려가 있다.